일부러 Faker가 어그로 끄는 거예요.
예.
예, 그리고
예.
땅에 한 발.
걸렸고
아!
이런 식의 후처리면
Faker는 왜 이렇게 오래 해먹는 걸까요?
그리고 또 제이스가
노인네의 헛다리 드리블은 나이를 먹어도 노쇠는커녕 관록만 늘어갑니다.
그러면 이걸 한번 잡아주고 싶을 텐데.
노틸러스가
근데 아까 일단 쓸 건 다 써서
예.
무빙.
아, 나 단줄 피하고.
핑을 해야죠.
게다가 타탄의 효과를 최대한 활용하는 악마 같은 플레이까지 상대하는 입장에선 겜 못같이 안에 소리 나오게 합니다.
예. Faker가 언덕 뒤쪽 한번 체크를 해봤고요. 와바바 킹겐. Faker 쪽을.
일부러 Faker가 어그로 끄는 거예요.
예.
예, 그리고
예.
땅에 한 발. 아! 오로라
어그로 끌면서
그리고 게임 내에서 해야 할 일을 수행하는 능력은 말할 필요가 없죠. 정글 빼먹히고 시작한 세주아니를 굶겨 죽여버립니다. 팀적으로 계획된 플레이를 완성하는 Faker 선수입니다.
그냥 아래쪽 비우고 전선 위로 싹 올렸거든요.
마지막으로 Faker 선수의 첫 암베사 플레이인데
Faker 깊숙한데 먼저 노려보고요.
먼저 그냥 일단 저항의 비상.
저항의 비상 뽑고.
네. 그래서
여기 혼자인데요. Faker. 난 안 뺐어.
암베사 솔방울탄 드리블.
예.
그러면서 전장 넓어져요.
예, 위쪽은 킹겐이 노출됐고,
예. 그리고 자는 친구들도 있고.
예, 체력 관리가 약간 안 되는데요.
아, 근데 킹게는 고립. 킹게는 고립이에요.
킹겐은 그럼 죽고요.
이게 Faker가 가운데를 돌파하면서 빨려 들어가는 게 아니라 뚫고 나오면서 어그로를 끌고 위에서 오히려 킹겐이 고립된 거예요.